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카오톡의 기능들은 부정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서 최신 기능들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시간은 카카오톡의 가장 최근 업데이트 중 편리한 기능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실행합니다. 그 다음 채팅방으로 들어갈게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 예약 메시지 발송을 좀 더 편리하게 하는 기능이 업데이트됐습니다. 자, 이렇게 채팅방에 메시지를 입력을 했죠. 예전에는 예약 메시지 발송을 하려면 플러스 누르고 또 메뉴를 열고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메시지 전송 버튼 누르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바로 메시지 예약하기 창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원하는 날짜와 오전, 오후, 시간과 분을 설정을 한 다음 아래쪽에 있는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예약 메시지로 발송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정한 날짜와 시간에 메시지가 발송이 되겠죠. 카톡을 이용하다 보면 메시지를 예약해서 보낼 일이 많은데요. 그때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채팅방 나가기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그 전에는 이렇게 채팅방을 들어온 다음 우측 상단 줄세개 버튼 누르고 아래쪽에서 채팅방 나가기를 이용을 해서 채팅방을 나갔어야 됐는데요. 이제 채팅방을 꼭 들어오지 않아도 간단하게 나갈 수 있죠. 자, 나갈 채팅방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 나가기가 나오죠. 여기서 간단하게 채팅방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모두 카톡 채팅방이 일, 이십 개 이상은 다 될 텐데요. 그때 알림을 받을 채팅방이 있고 알림을 받지 않을 채팅방이 있죠. 알림을 받지 않을 채팅방은 일일이 채팅방에 들어가서 알림 설정을 꺼야 되는데 채팅창에서 채팅방 터치하고 기다리면 알림 켜기와 알림 끄기를 이용을 해서 해당 채팅방만 알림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중요한 채팅방의 경우에는 알림을 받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채팅방에서도 계속 알림이 오게 되면 굉장히 신경 쓰이죠. 자, 이럴 때 원하는 채팅방만 알림을 켜놓으시면 필요 없는 알림은 받지 않을 수 있죠. 채팅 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알림을 받을 채팅방만 알림을 켜놓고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채팅방마다 읽지 않은 메시지 개수 표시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때 원하는 채팅방 터치하고 기다리면 읽음 기능이 있죠. 자, 읽음을 선택하게 되면 읽지 않은 메시지 개수가 없어지게 되겠죠. 채팅방에 읽지 않은 메시지 개수 표시가 나오게 되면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꼭 읽지 않아도 되는 그런 메시지들은 전부 읽음으로 표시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모두 기다렸던 기능인데요. 채팅방에 입력 중 표시가 나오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전에는 상대편이 메시지를 입력하는 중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죠. 이제 실험실에 새롭게 기능이 생겼습니다. 채팅방 밖으로 나갑니다. 자, 그 다음 우측 상단 톱니바퀴 설정 누르고요. 전체 설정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실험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메시지 입력 중 상태 보기라고 있죠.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채팅방에서 친구가 메시지 입력 중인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내 상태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입력 중 상태 보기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채팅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입력 중 표시가 나오고 있죠. 자, 이 입력 중 표시는 오 초 동안 입력을 하지 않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입력을 다시 시작하면 다시 표시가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상대편이 입력 중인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입력하는 표시가 상대편에게 보이는 걸 원하지 않고 또는 상대편이 입력하는 입력 중 표시가 나에게 보이는 게 싫으실 경우에는 똑같이 실험실에 들어오셔서 입력 중 상태 보기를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입력 중인 상태가 상대편에게 나오지 않고요. 상대편의 입력 중 표시도 나에게 나오지 않죠. 이 기능은 필요에 따라서 켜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멘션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카카오톡 멘션 기능은 단톡방에서만 이용하는 기능인데요. 단톡방에서 중요한 대화를 하고 있는데 메시지를 제대로 확인을 안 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죠. 보통 알림을 껐을 경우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렇게 단톡방을 이용할 경우 알림을 껐더라도 내가 지정하는 사람은 알림이 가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알림을 한번 꺼보도록 할까요? 우측 상단 줄세개 버튼 누르시고 알림 버튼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메시지를 전송을 할 때 알림이 울리지 않게 되겠죠. 자, 그럴 때 멘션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단톡방에 알림이 꺼져 있더라도 지정한 사람에게는 알림이 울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IB 구십육이라는 이 사람은 메시지를 전송을 했는데 메시지를 보지 않고 있어요.
지금 세 명이 참여하고 있는 그룹 채팅방이죠. 내가 있고 제이에이라는 사람이 있고 IB 구십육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반갑습니다라고 메시지를 전송을 했을 때 일만 있죠. 한 명은 확인을 안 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제이에이라는 분이 반갑습니다라고 또 메시지를 전송을 했는데 원래 있던 이가 없어지고 일로 바뀌었죠. 자, 내가 메시지를 받기 때문에 일은 없어진 건데요. 일은 남아있죠. IB 구십육이라는 이 사람이 지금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알림을 껐을 수도 있고 신경을 쓰지 않아서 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멘션을 이용을 해서 메시지를 전송을 하게 되면 상대편이 알림을 꺼놨더라도 알림이 울리게 됩니다. 멘션 입력 방법은 메시지 입력창 터치하시고요. 골뱅이 표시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누구에게 멘션을 보낼지 여기 나오고 있죠. 지금 단톡방 멤버가 전부 나오는데요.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는 사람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메시지를 입력합니다. 메시지를 전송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이라는 표시가 나오죠. 멘션을 지정한 사람과 지정하지 않은 사람 모두에게 메시지가 전송이 되지만 멘션을 지정한 이 사람은 알림이 꺼져 있더라도 알림이 울리게 됩니다. 당연히 멘션을 지정하지 않은 사람은 알림이 꺼져 있으면 알림이 울리지 않겠죠. 이 멘션 기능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알림이 울리게끔 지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편이 메시지를 받을 때 알림 멘션이라는 표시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알림을 꺼놓고 상대편이 나에게 멘션으로 메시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림을 꺼놓은 상태죠. 홈 화면으로 나왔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멘션을 지정해서 메시지를 전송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를 멘션이라는 표시가 나오고 있죠. 어, 그리고 메시지도 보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멘션을 지정을 하게 되면 알림이 꺼져 있더라도 어, 이런 식으로 메시지 알림이 보이게 되고요. 이런 멘션도 전부 끄고 싶어요. 그럴 때는 멘션 알림까지 꺼주셔야 되겠죠. 자, 카카오톡 들어가신 다음 우측 상단 톱니바퀴 설정 누릅니다. 그리고 전체 설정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 알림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멘션 알림이라고 있죠. 여기를 선택하고 들어오시면 일반 채팅 멘션 알림, 오픈 채팅 멘션 알림 전부 꺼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알림이 켜져 있죠? 이 상태에서는 해당 채팅방에 알림이 꺼져 있더라도 나를 멘션으로 지정했을 경우에는 알림이 울리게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알림을 전부 껐더라도 앞서처럼 스마트폰 상단에 나오는 푸시 알림은 나오게 됩니다. 소리와 진동만 꺼지는 게 되겠죠.
그 다음은 키워드 알림도 있는데요. 이 기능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알림을 꺼놨더라도 중요한 메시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체 채팅방을 다 알림을 켜놓을 수는 없고 몇 개의 채팅방만 알림을 켜놨는데요. 그 외의 채팅방에서도 갑자기 급한 메시지가 올 수 있죠. 자, 이럴 때 키워드 알림을 설정하게 되면 알림이 꺼져 있더라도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메시지는 푸시 알림을 받게 됩니다. 저는 지금 긴급과 예약 두 가지만 추가되어 있는데요. 추가 버튼을 누른 다음 여러분이 긴급하게 받아야 되는 키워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입력을 하시고 키워드 전용 알림음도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죠. 기본 알림음을 카톡으로 지정을 해 놓으셨더라도 키워드가 포함된 메시지는 메시지 왔어요 라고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앞으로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메시지가 오면 메시지 왔어요 라는 알림이 울리게 되겠죠. 자, 그러면 스마트폰을 보지 않아도 중요한 메시지인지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이 키워드 알림 메시지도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하는 카카오톡의 최신 편의 기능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B96 채널에서 제공하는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백 가지 기능 강좌를 구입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IB96 채널로 들어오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백 가지 기능을 선택하시거나 영상을 터치하면 나오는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우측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링크가 나오게 되고요. 영상 하단 설명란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제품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구입하시면 전체 강의가 담긴 유에스비 메모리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반복 시청함으로써 강좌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B96 채널에서 강좌가 담긴 유에스비를 구매하시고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해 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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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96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